반갑습니다. 조은부동산 지리산 땅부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경남 함양군으로 나왔습니다. 자, 함양군 함양읍내입니다. 어, 함양읍내 상림공원. 자, 상림공원 인근에 어, 전원주택, 이쁜 전원주택 오늘 소개해드립니다. 자, 요거 급매물로 주인분께서 급매물로 나온 그런 매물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주택 저 뒤편과 요 앞쪽으로도 전원주택들이 드문드문 들어와 가지고 한 일곱, 여덟 채 이상 있습니다. 때문에 뭐 무섭지도 않고 어, 외롭지는 않을 것 같고요. 자, 부동산 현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 토지 면적 삼백 평입니다. 요 대지가 한 백오십일 평 되고 요 옆쪽으로 지목이 답이 백사십구 평 됩니다. 건물은 이십육 평으로 이천십칠 년도 십일월에 사용승인 받아갖고 지은 지 한 칠 년이 안 됐습니다. 경량철골 구조입니다. 방이 세 개, 욕실이 하나입니다. 자, 기름 보일러 쓰고 계시고, 어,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자, 해당 주택 포인트는 그 요 앞쪽으로 상림공원이 있다는 겁니다. 한 도보로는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입니다. 걸어서는 십 분 넘게 걸리고 차량으로는 한 이, 삼 분이면 갑니다. 때문에 아침 저녁으로 상림공원에서 산책하실 수 있는 그런 환경, 오늘 전원주택 소개드립니다. 어, 오늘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 어, 주변 환경하고 풍경이 좀 별로 안 이쁘게 나오는데 아주 동네가 이쁜 동네고, 어, 전망도 좋은 그런 집입니다. 자, 지금은 제가 진입 도로로 나왔습니다. 한 오 미터 폭의 그 넓은 지역도상 도로입니다. 뭐 진입도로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차량 두 대 교행이 가능한 그런 도로입니다. 자, 여기서 바로 해당 주택으로 들어갑니다. 땅 모양도 좋아가지고 허실이 없습니다. 쪽편으로는 편백나무도 심어져 있고 조금만 더 손을 관리를 잘 하시면은 아주 이쁜 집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요런 데 부분에다가 차량 두어 대 주차를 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옆쪽으로 텃밭입니다. 뭐 하우스하고 하우스도 한 동 있는데 텃밭을 넓게 쓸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요 보이시는 것처럼 주인분께서 하우스 내부도 관리가 안 돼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거 대가 잘 살아있기 때문에 활용하시기는 아주 용이할 것 같습니다. 자, 마당, 잔디 마당입니다. 아주 널찍한 잔디 마당. 어, 디딤돌이 이쁘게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어, 조경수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어, 코스모스도 벌써 피었습니다. 코스모스도 피어 있고, 주택이 저 가해로 앉아 있고 그 옆쪽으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넓은 텃밭이 있습니다. 어, 주인분께서 지금 농사를 텃밭 관리를 안 하고 계시기 때문에 자, 풀 안 나게 부직포를 다 깔아놨습니다. 저 뒤로는 좋은 냉장고가 한 동 있고요. 자, 해당 주택 포인트입니다. 남향입니다. 남향 쪽으로 아주 그림 같은 전망이 나옵니다. 멋진 탁 트여 가지고 시원한 전망이 나옵니다. 자, 요거 조금만 더 관리가 되면 아주 이쁜 집이 나올 것 같습니다. 위치도 좋고. 자, 야외 수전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텃밭에다가 물 주기 좋고요. 텃밭 모양도 네모 반듯하게 아주 잘 생겼습니다. 자, 주택 옆쪽으로 왔습니다. 자, 순서대로 자, 요 뒤편으로 요런 창고가 한 동 있어 가지고 농사용 집기라든지 이런 비품들 들어와 있고요. 자, 주택 보시는 것처럼 앞쪽으로 한 삼 미터 가까이, 이, 삼 미터 데크를 넓게 이렇게 빼냈고, 이쪽으로는 비가 안 맞게 또 비가림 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은 제가 잔디 마당 반대편으로 왔습니다. 제일 끝쪽으로 왔습니다. 마당 앞쪽으로 이렇게 소나무도 있고 이런 조경수들도 식재되어 있습니다. 아유, 마당이 넓어서 우리 손주분들 오시면 뛰어놀기 딱 좋은 그런 환경입니다. 자, 경량철골조지만은 외벽은 저 파벽돌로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보니까 데크가 아주 넓어가지고 다양한 용도로 쓰시기 딱 좋습니다. 뭐 차를 마시거나 어, 가족들 지인분들 오시면은 파티하기도 딱 좋은 그런 넉넉한 데크 공간입니다.
자, 바로 정면에서 바라보는 해당 주택입니다. 뭐 함양 읍내 인근이기 때문에 그 뭐 병원이라든지 마트, 은행, 그리고 체육공원, 체육시설, 뭐 수영장도 있습니다. 그런 체육시설 이용하시기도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자, 함양 읍내 바로 인근. 자, 테이블, 데크시설 위쪽으로 그 멋진 풍광 바라보면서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야외 테이블도 마련해 주시고요. 자, 정말 view가 좋습니다. 앞으로 시원한 view가 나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주택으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오시자마자 이렇게 신발장이 깨끗하게 있고요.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주택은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사용승인 받아갖고 지은 지 칠 년이 안 됐습니다. 어, 스물여섯 평으로 경량철골 구조고요. 방이 세 개, 욕실 두 개, 욕실 하나입니다. 어, 집이 구조가 좀 시원하게 잘 빠졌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거실을 엄청 넓게 뺐습니다. 그 대신에 방은 사이즈가 좀 작습니다. 방을 좀 작게 하고 거실을 넓게, 요즘 트렌드입니다. 거실을 넓게 구조를 뺐습니다. 자, 저쪽 편에 방, 작은 방 하나, 큰 방 하나, 욕실이 있고요. 반대편으로도 방이 있습니다. 어, 거실이 널찍하니까 아주 시원하게 좋습니다. 자, 다시 더 거실이고 앞에 거실 창이 있고 저쪽 편에 작은 방, 냉장고, 그리고 이쪽에 깔끔한 일자형 또 주방입니다. 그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자, 아까 정남향입니다. 거실 기준으로 남향으로 앉아가지고 하루 종일 일조량도 상당히 좋고 전망도 시원하게 나와서 정말 느낌이 좋습니다. 시설이 관리가 잘 되어 가지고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뭐 칠 년 가까이 되었지만은 어, 건물 내부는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 옆쪽으로는 요 세탁기하고 다용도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방으로 첫 번째 방입니다. 붙박이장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남향 쪽으로 창을 내놨습니다. 자, 욕실 보시겠습니다. 메인 욕실 널찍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입니다. 심플하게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방. 자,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남 함양군입니다. 함양군 함양읍내 인근 상림공원 바로 인근에 어, 아주 깨끗한 이쁜 시골 전원주택 나왔습니다. 매매가 급매가로 가성비 괜찮은 그런 시골 전원주택 소개해드렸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